룻기 4장 세 번째 시간입니다. 자, 룻은 보아스가 기업 물을 자를 만나서 이제 네가 기업을 물어라. 네가 안 오면 내가 다음엔 나다. 그랬더니 처음엔 그가 물은다고 그러더니 나중에는 자기 손해가 될까 봐 물으지 않겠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장로들 앞에서 자기 신을 벗어서 보아스에게 주게 되죠. 그래서 이렇게 보아스에게 내가 너를 위하여 사라 하고 그의 신을 벗었어요. 자, 보아스가 그래서 장로들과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내가 엘리멜렉과 기룐과 말론에게 있던 모든 것을 나오미의 손에서 산 일에 너희가 오늘 증인이 되었다. 이제 분명하게 이 사람이 기업을 물을 것인데 기업을 물을 수가 없으니까 다음은 나니까 내가 했다. 이게 증인이 됐지 하고 얘기를 한 것이죠. 또 말론의 아내 모압 여인 룻을 사서 나의 아내로 맞이하고 그 죽은 자의 기업을 그의 이름으로 세워 그의 이름이 그의 형제 중과 그곳 성문에서 끊어지지 아니하게 함을 하며 너희가 오늘 증인이 되었느니라. 이제 그 룻을 통해서 이제 말론과 기룐, 엘리멜렉 가문을 이어갈 수 있는 그러한 일을 하게 됐다라고 하는 것에 대한 너희들이 증인이 됐다 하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성문에 있는 모든 백성과 장로들이 이르되 우리가 증인이 되나니 여호와께서 네 집에 들어가는 여인으로 이스라엘 집을 세운 라헬과 레아 두 사람 같게 하시고 네가 에브랏에서 유력하고 베들레헴에서 유명하게 하시기를 원한다. 그러시죠? 예. 자, 그래서 성문에 있는 모든 백성과 장로들이 우리가 증인이 됐다. 그리고 이 네 집에 들어가는 이 여인 룻을 통해서 이스라엘 집을 세운 사람이 누구예요? 야곱에게 들어가서 여러 자녀를 낳아줬던 사람이 라헬과 레아. 그래서 두 여종이 있었지만 중심은 라헬과 레아잖아요. 이 두 사람이 이스라엘 집을 만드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들처럼 그 룻이 너의 가정을 세우는 그런 유력한 여인이 되어지기를 바란다 하면서 그걸 축복해 주는 것이죠. 축복을 해줬어요. 그래서 여호와께서 이 젊은 여자로 말미암아 내게 상속자를 주사 내 집이 다말이 유다에게 낳아준 베레스의 집과 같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예, 이 유다의 그 상속자가 끊어지게 된 게 있잖아요. 거기도 유다가 끊어지게 됐는데 이 다말이라고 하는 여인이 유다를 통해서 베레스를 낳게 됐단 말이에요. 그래서 끊어질 뻔했던 그 가문을 이어가게 만드는 것처럼 이 룻이 끊어진 가문의 가정을 이어가는 그러한 역사가 있기를 바란다 하고 축복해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여기서 우리는 첫째로 생각할 것은 제가 룻의 그 기도와 간구가 응답되고 있다는 사실이죠. 룻은 나오미의 말을 듣고 그리고 보아스의 뜰에 가서 그의 발치부를 덮고 당신은 나의 상속자입니다 하고 나의 기업을 무르게 해달라고 기다리고 매달렸죠. 그 발 아래 엎드리게 됐단 말이에요. 그랬더니 이 보아스가 그대로 지금 일을 진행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내로 룻을 아내 삼고 그리고 상속자가 되게 하겠다. 내가 기업을 무르겠다. 이 약속한 대로 지금 이루어가고 있단 말이에요. 진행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막 열심히 그 일을 해서 나오미가 그랬잖아요. 이제는 그가 보아스가 일을 다 이루기까지 열심히 할 것이다. 가만히 있어라 하고 그때까지 기다리라고 그랬죠. 야, 우리는 주님께서 우리를 와서 데리러 가시는 그날까지, 우리 뭐 호련히 변화되기까지 우리는 기다리고 또 기다리는 거예요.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기다려요. 기다리는 동안에 우리 예수님께서 무슨 일을 하십니까? 우리가 있을 기업 땅, 우리가 있어야 할 장막집을 준비하시기 위해서 예비하고 계시단 말이에요. 그리고 모든 악의 권세 이것들을 다 제거하시고 그리고 이 땅에 다시 재림하셔서 우리에게 우리를 찾아오실 날을 이루기 위해서 지금 준비하고 계신다 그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우리는 뭐 모르지만 주님은 지금 다 준비하고 있어요. 지금 보아스가 룻은 지금 모르고 있지만 그냥 보아스가 어때요? 증인들 부르고 상속자 부르고 기업물자 부르고 증인 삼으라 이게 다 지금 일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기도가 금방 응답이 안 된다고 실망하거나 낙심하면 안 돼요. 기도하면 응답할 때 응답이 되도록 하나님께서 지금 일하고 계시고 역사하시고 계시다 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준비되고 이렇게 하나님은 그 일을 이루시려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 일을 이루시기 위해서 지금도 분주히 모든 것을 다 준비하고 역사하고 일하고 계시다 그 말이에요. 우리 문제 하나 때문에 다른 게 다 삐딱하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연결된 모든 것들을 다 이루고 맞춰 가야 되기 때문에 이 일을 우리 주님은 이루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룻처럼 기도하면 룻처럼 응답받고, 우리가 룻처럼 기도하면 우리 하나님께서 보아스처럼 일하시면서 그 일을 이루기 위해서 지금 열심히 일하고 계시다는 거, 이걸 꼭 믿고 실망하거나 낙심하지 말고 부르짖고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데 왜 걱정합니까? 기도할 수 있는데 왜 염려합니까? 오늘 기도할 수 있습니다. 기도할 수 있습니다. 오늘 집을 나서기 전에 기도했는가? 예, 기도해야 돼요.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그 일을 이루시고 계시다는 거. 나도 모르는 중에 우리 하나님은 나에게 주시기 위해서 열심히 그 일을 이루시려고 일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꼭 믿고 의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아내를 맞이해서 그 죽은 자의 기업을 이루게 한다는 거. 죽은 자의 기업, 우린 죽어서 끊어지는 거예요. 끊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이 일을 통하여 기업을 이어가게 만든다는 것은 이게 얼마나 귀중한 일이에요. 다시 그 가문을 이어간다. 우리는 죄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고 멸망받아 끝날 수밖에 없는 우리들이지만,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생명을 연장하셔서 이어갈 수 있게 하신다는 것은 오직 주님밖에 하실 수, 주님밖에 다른 이름은 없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밖에 우리를 구원할 자가 없다. 우리의 생명을 이어줄 영생을 주실 이는 주님밖에 없다. 그 기업을 이어가게 한다. 오늘 우리의 기업을 이어갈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는 역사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렇기 때문에 이 가문은 엘리멜렉의 가문이 끊어질 수밖에 없고 유다의 가문도 끊어질 수밖에 없었는데, 이렇게 하나님께서 기업 물을 자를 통하여 또 룻을 통하여 다말을 통하여 이어가게 만들어가고 계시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귀한 일이 어디 있겠어요? 오늘도 우리 주님께서 나를 끊어 죽을 수밖에 없는 나를 구원하셔서 내가 영원토록 살 수 있는 그 기업을 이어갈 수 있게 하셨으니 이보다 더 큰 영광이 어디 있겠냐 그 말이에요. 이 은혜를 입은 우리가 됐으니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고 영광 하나님께 돌려드릴 수 있는 그 일밖에 없어요. 우리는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우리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랬더니 성부에 있는 모든 백성과 장로들이 우리가 증인이 됐다. 예, 세상 사람이 우리를 보고 정말 저는 예수 믿는 사람이네, 그리스도인이네, 뭔가 달라진 다르네 하고 얘기하잖아요. 여호와께서 내 집에 들어가는 여자 여인으로 이스라엘 집을 세워 라헬과 레아 두 사람 같게 하시고 이스라엘을 만들어, 이게 한 레아와 라헬이 있어서 이스라엘이 만들어진 거잖아요. 이 두 여인이 있어서 기본이 됐다 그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룻으로 통하여 이스라엘이 세워질 수 있기를 축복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야곱은 이 라헬과 레아 둘을 사랑했어요. 자, 라헬을 가장 사랑했기 때문에 그에게 자녀를 주셨죠. 첫째 요셉을 줬고 둘째는 베냐민을 줬다고 말해요. 이 요셉은 애굽으로 내려가서 이스라엘 민족 정말 다 굶어 죽을 수밖에 없는 그들을 너무 구원할 수 있는 역사를 이뤘고, 그리고 가나안 땅에서 제대로 이렇게 번성할 수 없었던 그들을 애굽으로 데려가서 고센 땅에서 그 수백만의 사람으로 번성할 수 있도록 만들게 한 사람이 요셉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요셉은 장자의, 육의 장자의 역할을 했고, 요셉을 통하여 이스라엘이 구원받을 수 있게 만들었으니까 이보다 얼마나 귀한 일이 어디 있냐 그 말이에요. 또 베냐민을 통해서 베냐민 지파 이들을 통해서 어떻게 했어요? 나중에 바울 사도가 나와서 예수를 전파하고 온 세계 땅까지 나서 이 복음을 전하는 위대한 사도가 태어나게 만들었으니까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육적인 축복을 통하여 온 땅의 역사를 이루게 만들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레아는 비록 야곱에게 사랑은 덜 받았지만 그에게 여러 자녀가 나왔고, 그를 통하여 유다, 찬송 유다가 나왔고, 그런가 레위 지파가 나와가지고 이스라엘을 대속하는 그 역할을 감당했고, 유다 지파를 통해서는 다윗 왕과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날 수 있게 됐으니 이것이야말로 엄청난 축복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레아와 라헬 두 사람이 이스라엘을 세웠고 인류를 구원하는 역사를 일으키는데 큰 역할을 한 사람이니 이 축복이 지금 룻에게 가고 있다 그 말이에요. 룻에게. 그래서 결국은 라헬처럼 레아처럼 이 룻을 통하여 이스라엘이 세워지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큰 역사, 이 놀라운 역사가 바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따라왔고, 그래서 하나님을 영접해서 정말 주를 위해서 일하려고 했던 이 룻을 통하여 역사하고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 젊은 여자로 말미암아 네게 상속자를 주사 네 집의 다말이 유다에게 낳아준 베레스의 집과 같게 하시기를 원하라. 예, 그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정말 하나님의 역사는 정말 놀랍죠. 정말 하나님의 그 크신 역사는 엄청난 놀라운 역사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런 축복이 이 룻에게 쏟아졌던, 룻은 어떤 사람이요? 세상에 밭이랑에 떨어진 이삭이에요. 누가 집밥을 버리고 짐승이 먹을 수밖에 없는 그런 그 여인, 세상의 이랑에 떨어졌던 그 하나의 이삭이 우리 보아스가 다 주워 올리잖아요. 보아스가 주워 올리더니 그래서 주님의 품에 다 안고 갔잖아요. 마찬가지로 오늘도 우리 주님은 세상 밭이랑에 떨어진 우리 같은 보잘것없는 인생을 당신은 주워서 당신의 가슴에 품고 그리고 기뻐함으로 즐거워함으로 저 영원한 아버지의 나라로 가고 계시잖아요. 그 은혜와 그 축복이 오늘도 우리에게 임하고 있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아니 될 것입니다. 밭이랑에서 정말 세상에 밭이랑에 떨어진 이삭 같은 나를 구원해 주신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영광 하나님께 돌려드립니다. 주님의 가슴에 품고 기뻐 춤추며 노래하며 가시는 우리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는 바라봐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주께 그 은혜를 감사하여 감사와 영광 하나님께 돌려드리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